안녕하십니까. 티비 명륜대학에서 이십일 세기 논어 답하다를 강의하고 있는 한상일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지난 시간에 미움받을 용기에 이어서 욕구와 법도의 이상경계 유어예에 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강의한 미움받을 용기, 종호소호의 실천적 방법으로 여러 가지를 들 수 있겠지만 특히 유어에는 인간의 복잡 미묘한 감정의 변화를 해소하고 욕구를 충족시키며 그것을 총괄하는 정화작용의 한 방법으로서 적합하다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정화작용으로서의 유어에는 지어도, 거덕, 의어인을 전제하는 바 욕구와 법도가, 법도가 합일되는 경계로서 인간에게 도덕적, 정신적인 만족을 제공하며 물질적인 것과는 다른 차원의 행복을 가져준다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페이지 유어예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유어예, 욕구와 법도의 이상경계, 이렇게 지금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유는 어딘가를 향해서 여행을 하는 것이 아닌 하명을 뜻하겠습니다. 심리 상태가 물속에서 자명하듯 침착하게 몰입해야 함을 뜻합니다. 논일다는 것은 자연스럽고 자유스럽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욕구와 법도의 이상경계라 함은, 어, 여기서 그 욕구와 법도가, 즉 도덕적 규범성과 예술적인 자유성이 조화롭게 통일되어 인위적인 것과 자연적인 것이 그 분출코자 하는 욕구와 그 제한코자 하는 법도가 하나 되는 경계를, 경지를 말하겠습니다. 자왈, 지오도, 거덕, 의어인, 유어예. 아, 도의 뜻을 두고 덕에 근거해서 어, 근거하고 인에 의지해서 예에서 논일다, 이렇게 되는데, 이 여기서 말하는 수리편 육 장 그 마지막 단계의 유어예를 갖다가 보거나, 혹시 또 태백편 팔 장 같은 경우에는 흥어시, 이벌에, 성어락에서도 볼 수 있듯 그 가장 높은 단계에 예술을 위치시키고 있다는 점입니다. 도와 덕과 인은 내적인 수양 활동이 되겠죠. 어, 예를 들어서 그 내가 도를 닦고 덕을 쌓고 뭐 인을 갖다가 행하는 이런 것들은 모두가 내 마음속에서 시작되는 것이고, 예라는 것은 그 도덕, 도덕을 쌓고 인에 의한 것을 그 외부로 표현하는 그 예술을 통해서 바깥으로 나가는 것을 갖다 말한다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유계라고 하는 것은 예악, 사어, 서수를 말하는데, 그 예라는 것은 그 예악, 예도, 예법, 뭐 악, 음악, 사, 활쏘기, 어, 말타기, 뭐 서법, 서예죠. 그다음에 수학, 이런 것들을 말하겠습니다. 그런데 당시의 유계는 현대의 예술과는 다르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주의해서 보아야 할 점은 예기의 한 편명인 그 악기는 음악론이긴 하지만은 중국 고대에는 악이라는 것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음악 예술과 같이 엄격히 구분, 구분 지을 수 있는 독립된 분야를 이루지는 않았습니다. 음악은 곧 시와 노래와 춤을 포함하는 종합적 예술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전히 해석적 의견의 차이는 있겠지만 시대 변천에 따른 전체적인 맥락에서 문학, 미술, 스포츠, 연극, 뮤지컬 등도 유계와 같은 범주로 이해할 필요가 있다고 여겨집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수적이고 지엽적인 소기 탐닉이 아니고 필수적이고 핵심적인 본말을 갖춘 내외 함량이며 이상적 품격 있는 삶의 방식이자 인생의 지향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소기 탐닉이라고 하는 것은 그 공자 이후 그 후세 천년 이후 천오백 년 이후, 즉 송나라 명나라 때에 정통 이학가들의 의, 그 이르러서 심성 교양을 지나치게 강조한 결과 유어예가, 즉 예술을 중시하지 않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소기 탐닉이라는 것은 흔히 단순한 오락성이나 흥미, 흥미 위주의 완물상지를 말하는데, 그 완물상지라 함은 어떠한 사물이나 어떠한 놀이를 가지고 재미있게 즐기다가 보면은 경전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그 뜻을 갖다 이룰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닉은 빠진다는 뜻인데 스스로 자유롭게 헤엄친다는 능동적인 유와는 다른 의미라고 하겠습니다. 세상에는 여러 즐거움이 있습니다. 출세를 해서, 돈을 벌어서, 친구를 얻어서, 또 뭐 혹은 학문 성취 등 이러한 즐거움 속에는 유용성이라는 그 목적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출세를 했다고 그러면 내가 명예를 얻고 다른 사람들한테 어떤 존경을 받을 수도 있고, 또 돈을 번다고 그러면은 그러한 어떤 그 부유함을 갖다가 통해서 내가 여유로운 생활을 갖다 즐길 수가 있고, 또 친구를 얻는다고 하면은 그 친구한테 위안을 받을 수도 있고 함께 어디 여행을 갈 수 있는 그런 즐거움을 갖다가 가질 수가 있겠죠. 학문 성취 또한 마찬가지로 다 지식 확장을 통해서 여러 가지로다가 주위 사람들한테 또 존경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죠.
그러나 예술은 그 자체로 즐거움을 갖는다 하겠습니다. 예술은 창작 활동이나 감상 행위, 행위 그 모두 그 자체로 즐거움을 가져다 주는 것이 어떤 목적성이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예술이란 일상적인 생활에서 벗어나 몰입할 때 발생하는 인간의 정신활동인 그 까닭을 말하는 것은 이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의 경우 학문의 즐거움을 지식 확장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학문 연마 자체를 즐긴다거나 심지어 기업가 역시 돈을 버는 목적보다 기업 활동 자체, 즉 뭐 마케팅 조사나 무슨 뭐 어떤 그, 그 회사의 그런 그런 그 시스템적인 것들을 갖다가 자꾸 개선을 하고 그런 어떤 그 지휘 체계나 이런 것들에도 관심이 있고, 즉 그 돈을 버는 그 자체가 아니라 그 기업을 갖다 기업 활동 자체를 갖다 즐거움으로 볼 수 있는데, 이는 지호락, 지지자 불려 호지자, 호지자 불려 낙지자와 같은 이 지호락과 같은 의미로 봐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은 어 다음 페이지에 지호도, 거덕, 의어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도란 사물의 당연한 이치이자 삶의 길을 말한다고 하겠습니다. 덕이란 그러한 그 도를 갖다가 그 나의 마음속에 있는 도의 본 마음을 실행할 수 있는 마음의 능력을 갖다 말하겠습니다. 그런데 인이라는 것은 마음의 덕이 온전하여서 남을 나처럼 여기기 시작을 합니다. 여기서 그렇지만은 도의 뜻을 둔다. 이 도, 도의 참된 인식과 목표로 도의 뜻을 둔다는 건데 뜻을 두기만 해서는 안 된다. 인간이 도가 중요한 것을 알지만 기꺼이 도를 추구하지는 않습니다. 도뿐만 아니라 흔히 하는 공부도 마찬가지죠. 흥미를 갖고 거기를 그것을 좋아해야 합니다. 설령 좋아해도 곁에 있다가 떨어지기도 하는데 도가 있음을 즐거워하는 경지에 이를 때 비로소 몸의 체화가 되고 일체가 된다 하겠습니다. 앞에 설명과 마찬가지로 지호락은 이를 두고 말하는 거죠. 아, 사람과 자연의 대, 모순과 대립은 그 순천명의 도로서, 여기서 말하는 천명은 곧 그 하늘이 부여한 바른 이치, 천리를 말하죠. 또 사람과 사회의 그 모순과 대립은 인과 예로서 어, 해결을 하고, 또 사람과 사람은 충과 서의 도로서 그 해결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이러한 도를 통해서 바람직하고 올바른 세상이 완성된다고 보겠습니다. 결국 도라는 것은 인륜 일용지간에 그 마땅히 행하는 바른 이치가 되겠습니다. 아, 다음에 여기에서 말하는 거, 거란 굳게 지킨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지극한 덕은 남을 나와 같이 여김으로 인을 실천할 수 있는 바탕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곧 덕이라 함은 도를 향하여 마음에 얻은 바를 말하는데 곧 도의 실천과 체득을 의미한다고 하겠습니다.
의란 이렇게 해서 도와 덕을 통해서 그 인에 의지해서 어긋나지 않도록 항상 인과 함께 한다. 요 의라는 것은 인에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인이라는 것은 마음속 사욕이 제거되고 내 마음이 온전한 덕으로 체화되면 인으로 가득 차게 되고 물욕이 행해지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즉 하나됨, 남과 내가, 하늘과 내가, 자연과 내가 하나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도와 덕을 거쳐 완성된 인과 그러면 유어예의 예술과, 예술의 관계, 즉 이것을 한번 알아보는데 다음 페이지에서 문질빈빈과 진선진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말하는 문질빈빈이라 함은 문, 어, 질승 문즉야, 문승 질즉사, 문질빈빈 연우 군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즉 바탕이 외관보다 앞서면 촌스럽고 외관이 또 바탕보다 앞서면 겉만 화려하니 문체와 질박함이 적절히 조화를 이룬 뒤에야 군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진, 진선진미란 그 공자가 그 소를 이름하여 말하기를 진미의 우진선야, 위무를 말하기를 진미의 미진선야라고 말했습니다. 즉 순임금의 소악은 지극히 아름답고 또 지극히 좋다. 그렇지만 무왕의 악곡인 무악은 진미, 그, 극진히 아름다우나 지극히 좋지는 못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즉 순임금의 덕은 천성적인 것이며 그 겸손하시어 천하를 얻었으나 무왕의 덕은 이에 반하여 비록 포악한 그 주왕을 물리치느라고 하긴 했지만은 정벌하고 칼로 뱀으로써 천하를 얻은 까닭에 그 실상이 같지 않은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그 아름다움, 미는 이룬 결과가 외관으로 나타나는 문체이고 선, 착하다, 착할 선은 그 동기와 가정을 품고 있는 내면적인 바탕을 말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아름다움의 근본은 선이지요. 선이 없는 아름다움은 있을 수 없다. 이렇게 공자는 완벽한 아름다움이란 선을, 선을 바탕으로 이루어진다고 말을 했던 것이죠. 즉 선은 안으로 도덕 규범의 비중을 두었다면 미는 외적 그 균형과 조화의 비중을 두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형식보다는 내용을 중시하는 것은 논어에서 어렵지 않게 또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팔일편 사 장에 보면은 여기사야 영검, 여기이야 영척. 즉 그 예법을 행하는에 있어서는 그 사치하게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검소하게 하고, 장례를 치를 때에 있어서는 잘 치르는 것보다는 오히려 진심으로다가 슬퍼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따라서 예악의 본질은 인간의 인한 마음이지요. 그러므로 인간의 행위인 예술 역시 인간의 본성과 자연의 법칙을 따라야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인이며, 인이 불인 여래하, 인이 불인 열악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즉 사람이 불인하, 인하지 않으면서 예는 어떻게 할 것이며 사람이 인하지 않으면서 락은 어떻게 할 것이냐. 즉 인하지 않은데 어찌 예악을 할 수 있겠는가. 곧 인이란 천하지 정리인데 그 즉 그 바른 이치를 잃는다면 천지의 질서인 예가 어지러워지고 그래서 어디서 찾을 방법이 없고 천지의 조화인 락 또한 조화롭지 않게 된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그래서 인이라는 것, 오직 인한 사람만이 능호인 능호인, 즉 사람을 좋아할 수 있고 사람을 미워할 수 있다. 왜? 어, 인한 사람만이 그 호호가 이치에 맞아서 공정함을 말하는 것이죠. 만약에 인하지 않은 사람은 자기에게 유리한 사람을 좋아하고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을 미워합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그 왜곡된 감정으로 좋고 나쁨을 판단하기 때문에 이것은 객관적이 아닌 그 주관성을 띈다 이거죠. 그래서 그 옳지 않은, 옳지 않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따라서 예악을 하는 까닭은 사람의 근본적 그 인덕을 고양시키기 위함인데 본바탕 실체를 그대로 놔두고 거칠애를 아무리 열심히 한들 그 결과적으로는 전혀 소양이, 소용이 없다는 말입니다. 또한 예악은 윤리와 통한다고 말을 합니다. 그 악이란, 음악이란 다만 음 소리만이 아니고 사람에게 그 미적 감동뿐만 아니라 윤리 도덕의 감정을 갖다가 표현해야 함을 말합니다. 사람이 인하지 않고 윤리적이지 못할 경우 이것은 곧 세상을 어지럽히는 그 난세지음을 만들 뿐이라고 하겠습니다. 혹은 그 망국지음을 만들어내는데 이런 것들을 갖다가 경계하여서 하는 말이죠. 그 잔재주만 배우고 기본 인성의 뒷받침이 없어서 그런데 예술과 인성을 동시에 균형 있게 쌓아야 어, 사회에서 활용되고 인의 덕을 다 함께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어, 몇 가지 예를 들자면은 그 소나무 사진작가, 뭐 이름은 뭐 밝히기가 그렇지만은 아주 그 유명한 소, 소나무 사진작가가 있었는데 이분이 만드는 그런 그 사진은 그 가로 세로가 일 미터, 일 점 오 미터 되는 커다란 사진이긴 하지만 이것을 사-, 보통 사백만 원, 오백만 원에 그 작품을 팔았어요. 근데 그, 그 소나무가 어디에 있는 거냐 하면은 그 경북 울진에 가면은 그 금강송 군락지가 있는데 거기에서 발견한 굉장히 그, 그 웅장한 그 소나무가 있죠. 그 사진을 갖다가 그 카메라 프레임에 담기 위해서 그 주위에 있었던 여타 금강송과 기타 나무들을 갖다가 그 도끼로 베어냅니다. 그래가지고 찍어서 만드는 작품인데 이것이 과연 온당한 작품인가에 대해서는 뭐 말할 필요도 없겠죠. 또 그 요 최근에 들어서 뭐 능력 있는 그 아주 연기를 잘하는 그 젊은 배우가 그 마약을 해가지고 지금 검찰에 들락날락거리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수시로 뉴스를 접해서 알 수 있고, 또 몇 년 전에 그 유명 시인과 영화 감독의 그 성추행, 그 미투 사건이 뭐 들불처럼 번진 적이 있었고, 이런 것들은 똑똑함으로 무장한 거짓된 발음이라고 하겠습니다. 도덕을 갖추지 않고 어찌 예술을 할 수 있겠는가, 이런 얘기죠. 그 여기서 완물적정과 인의 본성이 조화된 성정합일의 경지라 하면 그 인이 결핍이 되고 그냥 정감만 발산시켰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논어집주에 보면은 주자는 유어애의 그 유를 그 뭐라고 하냐면은 완물적정지위, 즉 사물을 완상하여 마음에 드는 것이라 하여서 정을 뜻합니다. 그런데 이 정만 강조하고 정만 그 계속 그렇게 그, 어, 나타낸다고 그러면은 이, 이것이 아까 말씀드린 그런 문제들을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인이라는 본성과의 조화를 갖다가 필요로 하는, 즉 성정불이의 그 경지, 그것을 갖다가 그 성정, 어, 뭐 성정합일이나 성정불이나 같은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문, 그, 즉 예술, 시, 례, 악 등과 질, 도와 덕과 인이 원만하게 조화된 경지에서 놀아야 된다는 것은, 즉 예를 들어서 법도를 지키되 경직된 생각에 머물지 않고 드러내지만 또 예에 어긋나지 않는 방법을 갖다가 어, 행해야 된다. 만일 감정에만 알맞은 것으로 끝나면은 그것은 저속한 감성예술이 되고 말아서 유학에서 강조하는 중용과 중화에서 벗어남을 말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자는 팔일편 이십 장에 그 락이 부름 애이불상이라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즐거워하되 너무 지나치지 않게 하고 슬퍼하면서도 뭔가 마음을 상하는 데까지 이르지 않게 해야 한다는 그 중용의 원칙을 예술에도 적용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공자는 진정으로 아름답고 인간에게 유익한 예술이 되려면 문질이, 문질이 빈빈한 가운데 그 정감의 표현 정도 또한 지나치게 벗어나지 않아야 한다고 말을 하는 것이죠. 인간을 아름답고 풍성하게 해주며 이성과 감성의 조화로 창의성을 제고한다.
이거는 즉 예술은 인을 조화롭게 본 모습을 드러내고 제 기능을 해줄 수 있는, 할 수 있게 해주는 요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와 덕으로 수양된 인이 예를 만나 하명할 수 있다는 것은 곧 나의 내면에 가득한 욕구가 흘러넘쳐서 이것을 어디에 표현할 방법이 없는 거죠. 이것을 갖다 예술을 통하여 창의성으로 표현되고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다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페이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서 유어예란 품격 있는 인간, 아름다운 세상, 이렇게 지금 어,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도, 덕, 인을 통한 올바르고 착한 세상, 즉 도덕을 지키고 남을 사랑해주고 이렇게 되다 보면 이 세상이 굉장히 편안한 세상, 착한 세상이 되고 그 모두가 정직한 세상이 되죠. 하지만 여기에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예술을 통해서 아름다운 인간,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술은 주체적인 계무를 통하여 내면의 정서를 외부로 표현하는 지적 활동을 말합니다. 그러니까는 예술은 그 인을 실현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인하고 인과 예술, 특히 음악의 본질이 통하는 것은 좋은 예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유학에서 말하는 화이죠. 인이란 사람과 사람의 조화, 즉 화의부동을 말합니다. 즉 남과 갈등하지 않고 조화를 이루는 것을 말하죠. 음악 역시 그 음과 음의 조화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피아노가 있으면은 아무리 비싼 피아노라고 하더라도 이것이 조화롭게 그 화음을 이루어줘야지 이것이 아름다운 음악이 되지. 예를 들어서 피아노 건반 한 개만 땅땅땅땅 친다 그러면은 이것은 그 동이불화, 즉 소음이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조화라는 것은 같은 것끼리의 그 동화가 아니라 이질적인 것들과의 화학적 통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오케스트라의 그 하모니는 각기 다른 악기들의 화합적 소리를 그 말하는 것은 이를 두고 하는 거예요. 사람이나 음악이나 이질적인 것들의 대립과 반목, 충돌과 갈등을 극복하고 친애의 상태, 즉 인에 도달할 때 조화와 통일이 이루어진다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지어도 거어덕 의어인의 내면적 수양이 그 거기 내면적인 수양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여기에서는 예를 통해서 예술을 통해서 이제 발출이 되는 거죠. 즉 예를 들어서 생활 속에서 각종 기회의 숙련 가운데 얻게 되는 그런 자유로움은 인을 바탕으로 하고 예술의 감수성을 확산시키고 현실적인 갈등과 불안을 해소시켜서 바람직한 사회를 완성한다고 하겠습니다.
인간을 아름답고 풍성하게 해주며 이성과 감성의 조화로 창의성을 제고한다. 이거는 결국 반복된 일상이 아니고 그 새로움을 추구하는 것이죠. 음악은 어, 새롭게 또 작곡을 통해서, 그림은 보는 관점과 때에 따라서 자신의 개성을 그 표현하는 그 새로운 방식을 찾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낙지자의 즐거움은 유어예에서 체득이 된다. 특히 유어예를 통하여 그 예의 도덕 규범과 락의 조화로움이 승화됨을 볼 수 있습니다. 닉과 달리 유는 일종의 자유로운 놀이, 감상, 그리고 오락을 함축한다고 하겠습니다. 결국 일상생활 속에서 본성의 흡족함을 즐긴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락이란 그 관능적 쾌락 혹은 일상적 삶의 성취에서 오는 즐거움이 아니고 그 즐거움의 대상과 내가 하나로 통일이 되어 대상 자체와 내가 주객으로 분리가 되지 않고 어, 그러한 상태에서의 즐거움, 그것을 갖다가 즉 우리가 말하기는 물아일체 또는 물아양망이라고 우리가 말을 하는 거죠. 그 벨기에, 어, 얼마 전에 그 벨기에 퀸 엘리자베스 콩쿠르에서 우승한 김태한 그 바리톤 가수는 인터뷰에서 긴장하지 않았느냐는 그 기자 질문에 남을 의식하지 않는 게 내 장점이다. 그래서 즐기면서 노래했다. 그러면은 콩쿠르를 앞두고 몇 시간씩 연습을 했냐는 질문에 세어보지는 않았다. 성악은 놀면서도 걸어다니면서도 연습을 할 수 있다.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그동안 거의 음악에 잠긴 채 살았다고 답을 했습니다. 유어애를 말하는 것이죠. 어, 종심소욕 불유구의 경지에서 함영을 한다. 방종이나 일시적 쾌락이 아닌 그 의지의 소산으로서 종심소욕 불유구, 마음이 내키는 대로 욕구를 표현해도 법도를 넘지 않는 것, 이것이, 이것을 이상경계라고 유학에서는 말을 하죠. 예술은 인의 실현과 인간 완성을 위한 효과적인 방법. 만약 예술이 인덕의 조건을 갖추지 못했다면 질유, 즉 방탕하게 노는 것을 즐기는 것, 그 질유가 된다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페이지 맺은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어에는 도덕의 규범과 예술의 자율이 조화롭게 합일된 이상경계. 그 다음에 유어에는 일종의 자유로운 놀이, 감상, 오락을 함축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즐거움을 갖다가 얻는 것이죠. 생활 속에서 각종 기회의 숙련 가운데 얻게 되는 자유로움은 예술의 감수성을 확산시킨다. 현실적인 갈등과 불안을 해소시키고 사, 그 바람직한 사회를 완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하겠습니다. 어, 유어에는 모든 대립적인 것이 조화, 통일되어서 사람들 모두가 밝고 개, 자유로워지는 세계이며 단지 이성적 판단과 실천적 도덕만으로는 도달할 수 없는 여기에서 예술적인 욕구가 합해져서 성정합일의 경지에 이르름을 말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아, 일찍이 북학의를 쓴 초정박제가는 사람에게는 어, 오감이 있는데 오직 입을 즐겁게 하는 곡식만 중요하게 여긴다면 금수와 다름 아니다. 눈을 즐겁게 하는 고동소와 귀를 즐겁게 하는 음악, 전략이 미덕이 아니라 풍요로운 소비를 통한 여유로운 생활로 시와 음악과 그림이 가득한 세상, 즉 문명 도화 지역을 꿈꾼다고 말했습니다. 이백오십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아, 대한민국의 고유 문화는 케이팝, 뭐 드라마, 뷰티, 패션 외에도 탁월한 잠재력을 가진 거대한 민족적 자산이 많다고 봅니다. 시조, 탈춤, 판소리, 뭐 서예, 도자기, 공예 등 이런 모든 것이 우리의 예술 영혼을 거대하게 자극하고 고양시켜줄 보고임은 자명하다 하겠습니다. 이제는 경제적 풍요를 넘어 수준 높은 문화예술을 창달하고 우아하고 품격 있는 생활을 누림으로써 진정한 선진국을 지향하고 인도 시성 타고르가 말한 동방을 넘어서 세계 인류의 밝은 빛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강조하는 것은 예술의 본바탕은 온전한 덕과의 일체화를 의미하는 인이 내재되어 있어야 함을 말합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